어, 때가 안 나오시네.
어.
네, 저는 스물여섯 살 이승경이라고 하고요. 한국에서 지금 프리랜서 모델이자 디제이로 방송 쪽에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Hi guys, my name is Joy. I am twenty-five years old and I am from America.
아, 네, 저 유튜브 찾아보다가 컨텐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요.
아하! 이건 이것만 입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피어싱 있네요.
네, how old are you?
어, 스물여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저는 스물일곱 살이에요.
그리고 그럼 어, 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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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네, 우리 we're friends. Yeah. <laughs> 아, 와. 네, 이거.
기분 좋아.
<laughs>
Your skin look nice.
Thank.
어, can I touch?
Yeah, of course.
우와, 어, 진짜 좋다.
좋아? 이게 뭐야?
물에 좀 적시고. Do you know 때밀이?
땡미리?
이렇게 다리 같은 데도 미는 거.
응. 와.
아, 돌아봐요.
아.
돌아봐. 그래서 이렇게 시원해.
어, 진짜 좋아.
어, 때가 안 나오시네.
어. 키?
키 엄청 커 보이던데 몇 센치야? 흑인분들은 everything is big.
Well, yeah, of course.
Really?
한번 따라 해봐 주시겠어요?
그래서 이거 이거예요?
Mm, yeah, yes. Mm.
네, 그거 맞습니다.
어?
Okay.
어 셔츠 해볼래?
We can pick together.
예, 예, I can.
Okay.
어, 이렇게?
Mm. <laughs> All right, let's see what's on here.
어?
Oh. <laughs> Okay.
오케이. Try. 화이팅.
아.
You, you, you.
음. 아, 아이고.
이렇게.
어.
부끄러운데?
와.
Next.
Okay, okay. <laughs>
잠깐만.
Ooh. I like this one's sweet.
오가.
<laughs> 이거.
어?
안녕.
안녕. 안녕.
아, 맥주 먹고 싶다.
맥주?
응.
진짜? 그 신사, 신사 쪽에서?
진짜?
원래?
얼마나 술 뭐
아, 나 진짜 못 먹어. 이만, 이만, 아니, 생, 생긴 게 그래서 그렇지.
진짜? 아, 왜?
나 이거 영어로 뭐라고 하지? Ice, 어, 알콜 trash.
아이스. 아, 음.
한번 한번 해볼까? 아, 어, 뭐야?
어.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진짜 it's so hot.
아, so very 하신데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알아?
잠깐만, 이렇게 다리를 살짝 벌려줄래?
어. 응.
이상한데?
아.
어, 이렇게.
아, 이거?
이렇게.
그 여기?
You come?
Yeah.
아! 약간 여- 영화의 한 장면 같은데? 예.
음, here.
어.
이렇게?
어.
이거 좋아.
향수 뿌렸어? 향수 perfume?
응.
음, 좋은 냄새 나. 진짜 안 뿌렸어? 향수, no perfume?
응. No.
좀, 응.
음. 아, 여기 앉아. <laughs> 아.
<laughs> 너무 너무 파먹는 거 아니야?
미안, 미안.
어, 저희 승경 씨 어떠셨어요?
놀랍네요. 그래서 처음에 일단 되게 부끄러웠는데 스테이크 이러고 어, come, come, come 봤나?
스테이크, yeah, steak.